안녕하세요, 소민이입니다. 오늘은 레몬무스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비닐봉지, 노란색 아크릴 물감, 면봉, 제일 중요한 레몬 토핑, 스카치 테이프, 목공풀, 레진, 커터칼, 풀점, 면봉 이 필요하고요. 먼저 풀점과 노란색 아크릴 물감을 섞어주세요. 톡톡 찍어서 조물락조물락 해주세요. 짠! 전 원래 만들어놨어요. 이건 치워주시고요. 동글동글 살짝 길쭉하게 만들어서 커터칼로 잘라주세요. 짠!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하나 동그랗게 된 거는 스카치 테이프, 이때 비닐봉지가 필요하고요. 비닐봉지에다가 스카치 테이프를 놓고 이 안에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목공풀도 이렇게 꾹꾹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똑 해주시면 하나 완성! 그리고 또 요 남은 거를 요래요래 동그랗게 해가지고 스카치 테이프에다가 또 넣어서 목공풀로 요면으로 꾹 눌러주세요. 꼭 목공풀이 잘 안되네. 짠! 또 완성! 예쁜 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또 풀점으로 좀 조금 꺼내서 크림 부분을 만들게요. 동글동글 요래요래. 또 안에 스카치 테이프에 넣어서 좀 부족하네.
동글동글. 똑같아요. 짠! 이렇게 된 거를 된 것을 여기에다가 저는 못생긴 부분에다가 예쁜 크림을 올릴게요. 예쁜 크림. 이 단, 마지막 삼 단으로 이렇게 못생긴 부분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은 좀 다듬어주세요. 예뻐졌습니다. 이거는 시트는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레몬 토핑을 자를 거예요. 레몬 토핑 자르고 인 사람은 좀 기다려 주시고요. 전 레몬 토핑을 먼저 잘라볼게요. 한 다섯 개 정도 있으면 될 거예요. 그렇게 얇게는 안 잘라도 돼요. 짠! 레몬 토핑 네 개, 전 네 개를 할게요. 레몬 토핑 올려두시고 시트도 올린 다음에 레진을 놔줍니다. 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펜치를 써요. 펜치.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펜치를 돌리면 짠! 비닐봉지 위에다가 좀 짜주시고요. 그 다음에 B, A, B 레진은 했고 A 레진. 저는 A 레진이라고 불러요. 써져 있어서. 안 까지네.
에이, <gasps> 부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gasps> 많다 많다 많다. 다음 면봉을 똑 부러뜨려서 이쪽을 부러뜨리고요. 그래도 노란, 노란색, 이번에는요, 노란색을 섞습니다. 노란색 조금 섞어요. 조금. 비닐봉지라 그런가? 좀 힘드네. 짠! 이제 레몬 소스 바를 거예요. 여기에다가 펴 발라주세요. 이거 제작은 푸른하늘님이 했어요. 근데 제가 다시 만들어보네요. 이 위에다가 레몬 토핑을 올려줍니다. 이때 집게를 사용하면 좋아요. 그리고 가운데에 지금 이렇게 됐어요. 이게 좀 마음에 안 드시면은 가운데에 이거를 조금 해서 동글동글 가운데를 이렇게 해주셔서 짠! 크림. 크림 같진 않은 크림이에요. 노래가 생각나네요. 크림인데 크림 아닌 크림 같은 너. 이걸로 예쁘게 모양을 가운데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은 닦아주고. 짠! 완성입니다. 이게 다 굳으면 완전 예뻐질 거예요.